지난 시간에는 물류센터 규모 검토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류센터 규모를 검토할 때에는 첫 번째로 토지조서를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 토지조서는 공인중개사와 브로커 등을 통해서 지역 지구와 지번, 면적 등을 접수하게 되고요. 그리고 매매 희망금액 등을 이렇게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법정 요건을 확인하게 되는데 건폐율과 용적률, 층수 제한 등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관련된 내용은 <clears throat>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그 시행령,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도시계획조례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로 세 번째의 대략적인 면적을 예측하게 되는데, 면적을 예측하는 방법으로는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대지 면적의 건폐율을 곱해서 건축 면적, 즉 바닥 면적을 산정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5,000평에다가 그 건폐율 40%를 곱하면 2,000평이 건축 면적, 즉 바닥 면적이 나온다라고 산정을 한 다음에 임대 가능 면적, 램프 및 도로를 제외한 면적이 임대 가능 면적인데요. 그 임대 가능 면적을 고려를 하고 또 용적률 제외 면적, 즉 램프, 도로, 차량을 접안하는 버스, 지하층 이러한 면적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대략적인 면적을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가설계 및 손익 분석을 하게 되는데 상온 및 저온 비율을 반영한 후에 가설계를 한번 해보고 또한 상온, 저온 임대료, 부지가격, 공사금액, 캡레이트 등을 고려해서 손익을 분석을 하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는 포천시 어룡동 물류센터 개발 사업에 대해서 한번 규모 검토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신다고 하면요. 이렇게 브로커를 통해서 토지 조서를 이렇게 접수를 하게 됩니다. 지번과 지목과 면적 등을 접수를 하게 되면은 웹사이트에 있는 지도를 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그 개발 가능한 그 토지조서에 나와 있는 지번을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개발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그 토지의 그 경계를 표시한 다음에 그 각종 법정 요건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부지의 그 지역 지구는 계획관리 지역이었고요. 그리고 전체 면적은 5,350평이었고 실사용 면적도 마찬가지로 5,350평이었습니다. 그리고 법정 규정을 살펴본 결과 층수 제한은 4층 이하, 법정 건폐율은 40% 이하, 법정 용적률은 100% 이하로 이렇게 조사가 됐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물류센터 규모 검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임대 가능 면적 같은 경우는요, 창고 지원 시설, 그리고 차량 접안하는 버스까지 해서 일반적으로 약 한 80%가 임대 가능 면적에 이렇게 해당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창고 지원 시설이 72%, 차량 접안하는 버스가 대략적으로 한 8%, 숫자들은 이제 그 설계를 하다 보면은 좀 차이가 있긴 있는데, 대략적으로 이 정도로 지금 저희가 여러 건을 분석을 하다 보니까는 숫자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램프와 도로는 일반적으로 임대 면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게 약 한 28%, 22%에서 28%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대략 평균적으로 20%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는 100%가 되는데요. 이 중에서 용적률에서 제외가 되는 면적이 있습니다. 이게 버스와 램프와 도로 구간이 그 용적률에서 제외가 되는데요. 그게 약 28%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램프와 도로, 임대 면적에서 제외되는 램프와 도로 플러스 임대 면적에 포함이 되는 버스까지 해가지고 전체 28%가 용적률에서 제외되는 면적이 됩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한번 앞에서 살펴본 부지를 가지고 한번 규모 검토를 해보면요. 대지 면적이 5,350평이었고요. 법정 건폐율이 40%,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40%, 용적률이 100%로 확인이 됐고, 층수 제한이 4층 이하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규모 검토를 할 때는 일단은 건축 면적을 한번 계산을 해보는데요. 건축 면적이란 대지 면적 5,350평 곱하기 건폐율 40%가 해당이 되면요. 이게 2,140평, 즉 바닥 면적에 해당이 됩니다. 이 바닥 면적을 놓고 한 개 층의 임대 가능 면적을 한번 보게 되는데요. 건축 면적 한 개 층의 임대 가능 면적은 건축 면적 곱하기 창고 지원시설 버스에 해당이 되는 이 임대 가능 면적 80%에 해당이 되거든요. 80%를 곱해보면은 한 개 층에서 임대 가능한 면적이 1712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규모면은 한 개 업체가 임대를 해가지고 한 개층 전체 사용하기에는 부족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면적이면은 사업에 지장이 없겠다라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해서 분석을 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지상 층수 제한이 지상 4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 4층으로 건축할 경우에 용적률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건축 면적 곱하기 용적률 제외하는 면적 28%를 제외하게 되면은 그 용적률에 포함하는 부분은 창고 및 지연시설이 해당하게 됩니다. 72%를 하고 곱하기 4층을 하게 되면은 6,163평이 나오게 되는데, 용적률이 100%, 계획관리 지역 같은 경우는 용적률이 100%이기 때문에 5,350평 이하 미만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6,163평이 나와가지고 용적률을 초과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지 같은 경우는 지상 3층으로 설계를 한 다음에 용적률에 포함이 안 되는 지하층으로 건축해야지 이제 효율이 극대화되는 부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하 3층일 경우에 <clears throat> 면적 같은 경우는 이제 5,136평, 용적률 제외, 용적률에 포함된 면적이요. 5,136평이 되고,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지하층을 파가지고 면적을 산정을 하면은 효율적인 이러한 그 물류센터가 건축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임대 가능 면적 같은 경우는 창고 지원 시설과 차량 접업 일반적입니다. 버스 구간이 임대 가능 면적에 해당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임대 면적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램프와 도로가 해당이 됩니다. 근데 최근에는 뭐 도로 같은 경우도 임대 면적에 포함시키는 그런 물류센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100%가 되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이거를 이제 그 용적률에서 제외되는 게 버스, 램프, 도로거든요. 이거를 이제 편하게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차가 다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스도 차가 접안을 하는 구간이고요. 램프도 마찬가지고 차가 층간 이동을 하는 구간이고, 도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차가 이동하는 구간이 해당이 되죠. 이 구간, 즉 차가 다닐 수 있는 구간 같은 경우는 물류센터에서 용적률에서 제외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앞에 장표에서 설명드릴 때 지상 4층으로 건축할 경우에 용적률은 건축면적 곱하기 그 용적률에 포함되는 그 창고 지원 시설의 퍼센테이지 72%를 곱하고 4층을 하게 되면은 6,163평이 나오기 때문에 용적률이 초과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지상 3층으로 만약에 건축하고 했을 경우에 그 용적률에 포함이 되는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계산해 보면은 4,691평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지면적 5,350평, 즉 용적률 100% 미만으로 해당되기 때문에 법정 규정에 충족이 되겠죠. 밑에서 말씀드린 그 효율성이다라고 말씀드린 지상 3층 플러스 지하층으로 건축해야 효율 극대라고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 즉 5136평 더하기 알파 같은 경우는 이거는 임대 가능 면적에 해당이 되는 숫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상 3층으로 건축을 하고 지하층으로 건축을 해서 이제 하게 되면은 임대 가능한 면적이 그 5136평 더하기 알파로 해가지고 대지면적 기준으로 5350평보다는 무조건 더 큰 숫자가 나오겠구나라고 판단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계획관리 지역에 가 들어왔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1만 평의 그 부지가 들어왔을 경우에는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1만 평 정도면, 계획관리 지역에 1만 평 정도면은 임대 가능 면적은 무조건 1만 평이 넘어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요. 작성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무조건 1만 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한 그 정도 규모, 즉 1만 평 규모에서 손익을 한번 대충 계산을 해보면요. 해보게 되는데요. 그 상온저온 임대료를 넣고 상온저온의 비율을 쭉 계산해가지고 어떤 면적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해가지고 수익을 뽑고요. 나머지 비용들을 넣어가지고 계산했을 때 그 예상 IRR이 우리가 목표했던 숫자와 근접하게 나오는데 약간 부족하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기 설계팀과 협의를 해가지고 설계팀에서 직접 한번 설계를 해보면서 정확한 면적을 뽑아가지고 손익을 분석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